지금 저의 이런 마음가짐이나 이런 거 가져가면 정말 훨씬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훨씬. 왜냐면
공부를 할 때 환경이 미치는 영향은 얼마나 클까요?
이런 말 하기 죄송하지만 저는 환경의 영향이 상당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환경의 영향이 큰데 이 환경이 뭐 꼭 대치동에서 학원을 잘 보내주거나 아니 엄마 아빠가 공부를 잘 가르쳐주거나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부모님들이 저한테 와서 아이들한테 아이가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쓴다, 중독이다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애가 문제야. 그럼 제가 솔루션을 드려요. 저는 확실한 솔루션이 있거든요. 아이가 아, 내가 못돼서 이런 아이 없어요. 자기도 사실 괴로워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럼 아이가 제가 물어봐요. 넌 어떻게 생각하냐? 자기도 이거를 좀 덜 쓰고 싶다. 그럼 방법이 뭐야? 제가 이제 솔루션을 드려요. 어떻게? 저녁 시간에 다 같이 핸드폰 쓰지 마라. 가족 다 같이 쓰지 마라. 부모님들 굉장히 당황하십니다. 왜? 부모님들 써야 되거든요. 이게 이런 환경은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 아이가 사실 제가 아이들한테 막 수학을 많이 가르쳐주지 않아요. 선행학습도 안 시키고. 근데 저희 둘째가 학교에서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 수학이래요. 그리고 막 되게 적극적으로 손 들고 발표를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냥 아빠가 어렸을 때부터 계속 수학 막 뭐 하고 강연하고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우리 첫째가 저한테 자기도 나중에 책을 쓰고 싶대요. 왜? 아빠가 옆에서 책 쓰고 있는 모습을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그냥 부모님이 환경이라고 하는 게요, 우리 아이를 대치동에 못 보내서 이런 거 아니고 부모님이 정말 향상심을 가지고 내가 뭔가 늘 나를 이렇게 개발하고 더 낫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걸 아이들한테 보여주고 있느냐, 절제하는 모습을 같이 보여주고 있느냐, 내가 나 자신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내 자신을 다른 사람의 통제 밑에 두는 환경을 보여주고 있느냐, 다른 사람의 충고를 들었을 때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느냐, 내가 못하는 모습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내가 잘했을 때 겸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내가 지금 뭐가 잘못되고 있는지 고민하는 그 메타인지를 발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느냐가 사실 너는 너무너무너무 중요하다 솔직히 생각을 해요. 그래서 부모님이 노력하셔야 되는 게 막 공부를 잘 가르쳐주고 하시는 게 아니라 옆에서 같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라고 저는 늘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리고 초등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못하는 걸 같이 하는 연습, 그러니까 같이 수영대회 나가라. 못해도 같이 수영대회 나가라. 저는 이런 걸 되게 강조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의 영향은 피할 수가 없다라고 솔직히 저는 생각을 하고, 아이들의 환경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부모님의 IQ보다 더 중요한 거는 부모님의 이런 attitude는 아이들이 정말 보고 배우더라. 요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서울대 도쿄대를 갈 수 있었던 공부 비법은 무엇인가요?
저는 솔직히 제가 이제 공신이라고까지 생각 안 합니다. 왜냐면 저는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을 하도 많이 이렇게 보고 자랐기 때문에 공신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저는 저희 부모님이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 아니에요. 저는 부모님이 이렇게 공부를 많이 안 하신 분이라서 이제 정말 그 대치동이나 그런 영향이 저한테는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너는 그러면 공부를 왜 잘했니 물어보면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저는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았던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자, 외워 그러면 아, 내가 왜 이걸 왜 외워야 되지? 약간 이게 외우면 뭐가 좋지? 이런 과정들을 계속 거쳤던 게 정말 좋았던 것 같고요. 더 좋은 방법은 없을까? 더 좋은 방법은 없을까? 이게 더 효율적인 방법은 없을까? 어떻게 보면 고분고분하지 않고 약간 게을러서 더 좋은 방법을 찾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일리가 있어요. 한국에 이 발명품들 엄청 많잖아요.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한국 사람들이 이 성질이 급해서 그렇대요. 유럽 사람들은 좀 느긋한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럽 사람들은 이 수도꼭지 같은 거 잘 안 바꾼대. 그냥 이게 뭐 돌리면 되지 뭐. 한국 사람들은 그거 안 돼. 그냥 딱 틀면 차가운 물 온도까지 딱 맞춰서 딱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국은 이런 발명품이나 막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발전이 돼 있어요. 근데 저도 약간 게을러서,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오히려 게으르다고 생각해요, 저는. 오히려 이런 걸 싫어하는 거죠. 이게 막 불편하고 이런 걸 싫어하고 오히려 더 효율적으로 쓰고 싶은, 어떻게 보면 게으름, 어떻게 보면 성실함인데, 저도 그런 성향이 좀 있거든요. 더 좋은 방법이 분명히 있을 거야. 아니, 2는 2, 2는 4, 2, 3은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더 잘해? 이렇게 어떻게 다 외워? 난 이렇게 못하겠어. 아니, 그리고 내 이 수학 공식, 뭐 2분의 마이너스 b, 뭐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ac 뭐 이런 거 어떻게 다 외워? 점과 직선 사이 어떻게 다 외워? 분명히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거야. 저는 이런 것들 어렸을 때부터 찾았는데 이런 게 나중에 보니까 굉장히 좋은 방법이었고, 제가 느낀 바가 제가 아이들 가르쳐 보니까 이런 사고방식을 주입해 줬을 때 아이들의 성적이 올라가고, 두 번째는 뭐냐면 서울대 가고 도쿄대 가보니까 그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게 했더라. 대부분 이렇게 했더라. 자기는 주입식으로 했대요. 근데 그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나는 암기했어라고 말하는 거하고요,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암기했다는 거 달라요. 그 공부 잘했다는 애들이 암기를 했다는 거 있잖아요. 그냥 무작정 외워가지고 막 그냥 무지성을 한 경우 거의 없습니다. 걔네들도 다 그 안에서 효율을 추구하고 뭔가 이해를 하면서 암기를 했다는 얘기지, 그냥 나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이해 안 간다 외웠어, 유형을 했어 이런 친구는 거의 없다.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저는 어떻게 보면 저의 이런 약간은 고지 시킨 대로 하지 않는 이런 마음가짐, 더 좋은 방법을 찾으려는 마음가짐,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려는 마음가짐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다시 돌아가도 서울대 입학하실 자신 있으신가요?
저는 지금 돌아가면 사실 지금 서울대 가기가 예전보다 좀 쉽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예전에는 이제 의대가 없었으니까. 저는 지금 저의 이런 마음가짐이나 이런 거 가지고 가면 정말 훨씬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훨씬. 왜냐면 그때는 저의 공부 방법이 맞다고 컨펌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확실히 알잖아요. 제가 만약에 정말 이렇게 가서 공부하면은 전 진짜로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게 쉽게 쉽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 물론 이제 이게 뭐 약간 뭐 군대 전역한 사람이 아, 난 군 생활 재밌겠다 이런 거랑 비슷한지 모르겠는데, 하지만 저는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었겠다. 불안해 할 필요 없었겠다 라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누가 나를 이렇게 서포트 해줬다. 그럼 난 진짜 지금보다 더 좋은 어떤 공부 방법들을 더 개발하지 않았을까? 생각도 들고 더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같은 시스템이면 더. 제가 말하는 공부법은 결국은요, 한 과목에 몰빵해가지고 다 때려잡아라가 아니고 공부의 효율을 올려야 된다는 거거든요. 공부의 효율을 올리지 않으면 요즘은 공부를 잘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수학을 암기해서 공부를 잘할 수 있겠죠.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하려면 옛날부터 엄청나게 많은 양을 쌓아야지 암기로 수학을 극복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제가 인정할게요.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대부분의 친구들은 거기까지 못해요. 그럼 제가 가지고 있는 공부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효율이에요. 근데 요즘에 입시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효율입니다. 수행평가도 챙겨야 돼, 과학도 해야 돼, 수학도 해야 돼, 영어도 해야 돼, 내신도 챙겨야 돼, 수능 공부도 해야 돼, 수리 논술도 준비해야 돼, 모두 해야 돼. 정말 정말 너무 힘들거든요. 요즘 아이들 정말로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으로 가면 저같이 이렇게 효율적으로 뭔가 되게 쉽게 쉽게 핵심을 파악해서 어떤 이렇게 쉽게 쉽게 이런 공부를 해나가는 게 요즘 세상에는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몰빵해서 공부하는 것만큼 위험한 게 요즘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오히려 정말로 오히려 영재교나 과학고 가는 친구들도 걱정이 될 정도로. 왜냐면 거기 가서도 균형 잡히게 다 잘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균형 잡히게 메타인지를 발휘해서 문제를 잘 파악하고 핵심을 잘 파악하고 전략을 잘 수립하고 이런 방법들이 요즘 사실 입시에 가장 최적화된 방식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자신 있으면 네 자식도 서울대 가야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누가 제 자식을 저 대신에 가르쳐 줄 수 있으면, 저랑 똑같이 가르쳐 줄 수 있으면 전 서울대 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는 못하겠어요. 왜냐면 운전하고 공부는 아빠한테 배우는 거 아니라고. 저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왜 수학을 가르치는 게 어렵냐면, 수학이나 공부를 가르치는 게 어렵냐면, 이게 공부라는 게 힘들잖아요. 힘들어요. 산이랑 똑같아요. 근데 산을 내가 아무런 구석 없이 올라가면 사실 내려오게 되잖아요. 힘드니까. 근데 옆에 어떤 책임감과 어떤 구속이 있을 때 사실 그것들을 넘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뭐 미래에 대한 자기를 위한 거든, 아니면 옆에서 뭐 지켜보는 거든, 책임감이든 부모를 실망시키기 싫은 마음이든, 과시욕이든 아니면 성취욕이든 뭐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힘든 과정을 넘어가는 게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부모가 옆에서 가르치면 여기서 어리광이 나오고 싸움이 나면서 그게 끝나요. 그래서 부모가 어지간히 휘어잡고 이걸 하지 못하면 사실 부모님도 관계를 희생시키면서까지 그렇게 하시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아이도 더 어리광을 부리게 되고, 그래서 저는 이 아이한테는 오히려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우리한테 그렇게 못하겠고, 우리 아이들도 갑자기 밖에서는 안 그러는데 저한테는 갑자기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막 얘기하면 제가 사실 할 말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사교육의 위력이 그런 면에서 좀 있다. 그런 면에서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엄마 아빠가 해줄 말을 밖에서 똑같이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참 좋겠다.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를 누가 우리 아이들한테 똑같이 해주고, 지금 우리가 학원에서 제가 아이들 관리하고 과외할 때 아이들 관리해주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 누가 해준다? 아, 저는 뭐 서울대로 못 박는 건 그렇지만 충분히 충분히 좋은 대학에 가서 정말 뭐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는 데에 있어서는, 물론 사춘기라는 변수가 있습니다. 사춘기라는 변수가 있고 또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지만 뭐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저는 네, 자신 있다고 생각해요.